안녕하세요. 17살 서유리는 가족과 함께 북한을 탈출하려 했습니다. 하지만 중국에서 공안에 체포돼 북송당하고 보위부의 신문 속에서 인간의 극한을 경험합니다. 죽음 직전의 시설에서 극적으로 탈출한 가족은 다시 한번 압록강을 건너갑니다. 두 번의 죽음을 넘어 세 번째 생명을 얻기 위한 이야기입니다. 평양 시간 오후 5시, 서진국은 자신의 책상 앞에 앉아 있었다. 노동당 중앙위원회 경제담당관. 직책은 있었지만 이제 그것도 무의미했다. 아침 조회에서 자신의 이름이 호출되지 않았다. 그것은 숙청 직전의 신호였다. 평양에서 모두가 알고 있는 신호였다. 누군가의 이름이 호출되지 않으면 그것은 이미 결정된 죽음이라는 뜻이었다. 진국의 손가락이 떨렸다. 책상 위에 펜이 떨어질 듯했다. 하지만 떨어지지 않았다. 그저 손가락과 함께 떨렸을 뿐이었다. 창밖으로는 평양의 거리가 보였다. 회색 건물들, 희미한 불빛들. 그가 20년 동안 산 도시였다. 이제 그 도시는 죽음의 도시로 보였다. 진국은 집을 향해 서둘렀다. 빠르지도 느리지도 않게. 마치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마치 평범한 오후처럼. 하지만 가슴은 폭탄처럼 뛰었다. 그의 호흡도 얕아졌다. 주변 사람들이 자신을 바라보는 것 같았다. 아니, 실제로 바라봤을 것이었다. 보위부 첩자들은 곳곳에 있었다. 공안도 있었다. 누군가도 있었다. 집에 도착했을 때 진국은 문을 조심스레 열었다. 그 안에는 아내 미정과 아이들이 있었다. 딸 유리는 17, 아들 유겸은 12살. 작지만 현명한 가족. 하지만 이제 그들은 죽음의 가족이 될 것이었다. 아빠. 유린이 아버지의 얼굴을 봤다. 그 얼굴에는 모든 것이 적혀 있었다. 더 이상 숨길 것도 거짓도 없었다. 짐을 싸. 적은 것만. 우리는 밤에 나간다. 미정이 입을 열었다. 당신, 정말? 이제 다른 길이 없다. 진국의 목소리는 차갑고 명확했다. 오늘 밤 집 밖으로 나가면 우리는 다시는 여기로 돌아오지 않는 거야. 알지? 가족은 침묵했다. 그 침묵 속에는 모든 감정이 있었다. 공포, 절망, 그리고 희망. 아주 희미한 희망. 유겸이 물었다. 아빠, 우리가 죽는 거야? 진국이 아들의 머리를 쓸어주었다.
아니, 우리는 산다. 지금부터는 정말로 살아야만 한다. 밤 9시, 가족은 검은 옷을 입었다. 어둠에 묻힐 수 있는 색. 옷주머니에는 현금과 약간의 음식. 그것이 전부였다. 더 많은 것을 가져가면 의심받을 것이었다. 짐은 목숨보다 무거웠다. 진국은 집의 모든 불을 껐다. 완전한 어둠. 그 어둠 속에서 가족은 손을 잡았다. 지금부터 말하지 마. 숨도 작게 쉬어. 들리는 게 있어도 반응하지 마. 내가 손으로 신호할 때까지. 알겠지? 아이들이 고개를 끄덕였다. 유리는 유겸의 손을 세게 잡았다. 그 손에는 살자는 메시지가 담겨 있었다. 문을 열었다. 평양의 밤이 들어왔다. 춥고 어둡고 무섭고 그리고 자유로웠다. 가족은 어둠 속으로 사라졌다. 밤 10시 30분. 압록강 근처의 산. 진국은 가족을 이끌고 강변까지 내려갔다. 달빛도 구름에 가려졌다. 완전한 어둠. 그 어둠만이 그들의 유일한 아군이었다. 강물은 검었다. 마치 살아있는 것처럼 흐르고 있었다. 소리도 냈다. 유뇽거리는 소리. 마치 누군가를 집어삼키려는 괴물 같은 소리였다. 유겸이 떨렸다. 유린도 떨렸다. 하지만 진국은 떨지 않았다. 아니, 떨렸지만 드러내지 않았다. 물은 영하일 거야. 몸이 경직될 거고 호흡이 힘들 거야. 하지만 우리는 해야 한다. 강 반대편에 중국이 있다. 거기까지 가야만 한다. 미정이 유겸을 안아올렸다. 아빠, 나 못할 것 같은데? 유겸의 목소리는 떨렸다. 할 수 있어. 넌 우리 가족이니까. 우리 가족은 언제나 할 수 있어. 진국은 옷을 벗기 시작했다. 물에 쉽게 떠오를 수 있도록 한 벌씩 벗어 돌 위에 놓았다. 그리고 물속으로 발을 내뻗었다. 찬 기운이 다리를 타고 올라왔다. 살을 깎는 것 같은 고통. 진국의 이가 떨렸지만 그는 계속 나아갔다. 물이 무릎을 넘었다. 허리를 넘었다. 가슴을 넘었다. 자, 이제 너희들이 나와. 미정이 아래로 내려왔다. 유겸을 안고 유린이 뒤따랐다. 강물에 닿는 순간 유린은 비명을 질렀다. 하지만 그 비명은 목구멍 깊은 곳에서 나왔다. 겨우 몸을 떨 정도의 소리. 이대로 나아가야 돼? 유린이 물었다.
응, 나아가. 절대 멈추면 안 돼. 진국이 유린의 손을 잡았다. 그리고 강 가운데를 향해 나아갔다. 강물은 생각보다 깊었다. 발이 닿지 않는 곳도 있었다. 유겸이 헤엄쳐야 했다. 미정이 그를 받쳐주었다. 진국과 유린도 계속 앞으로 나아갔다. 호흡이 힘들었다. 찬바람이 입을 재갈 물리는 것 같았다. 그 순간 영하 방향에서 불빛이 켜졌다. 움직이지 마. 강을 떠나. 중국 국경 초소에서 발사한 손전등. 그 빛이 가족을 비추자 진국은 곧바로 지시했다. 더 빨리. 무조건 빨리. 가족은 필사적으로 헤엄쳤다. 유겸은 코로 물을 마셨다. 기침이 났지만 울지 않았다. 가슴이 터질 것 같았지만 멈추지 않았다. 총성이 울렸다. 물 위로 튀는 총알. 하지만 집중할 수 없었다. 오직 강을 건너는 것만이 목표였다. 오직 그것만. 네 명 모두가 중국 쪽 강변에 올라갔다. 옷도 벗지 않았다. 목숨이 옷보다 중했다. 젖은 몸으로 산 위로 올라갔다. 달려. 멈추지 말고 계속 달려. 진국이 외쳤다. 가족은 어둠 속으로 달렸다. 뒤에서는 여전히 총성이 들렸다. 하지만 점점 멀어지고 있었다. 산속 깊은 곳에 도착했을 때 비로소 멈췄다. 모두가 벌떡벌떡 숨을 쉬었다. 옷에서는 물이 떨어졌다. 체온이 떨어지고 있었다. 하지만 살았다. 이제 중국이야? 유겸이 물었다. 응, 이제 우리는 중국에 있어. 진국이 아들을 안아주었다. 밤 12시, 산 속에 폐허된 오두막. 누군가 오래전에 버린 것처럼 보였다. 하지만 거기에 누군가가 있었다. 서진국 씨, 여기 있었네요. 남자가 나타났다. 30대 초중반. 이름은 주강. 브로커였다. 중국과 북한, 그리고 한국을 오가며 탈북자들을 밀수하는 일을 했다. 그의 눈빛은 날카로웠다. 계산적이었다. 당신이 주강 씨? 진국이 물었다. 네, 안녕하세요. 힘든 길 오셨겠네요. 주강이 가족을 바라봤다. 마치 상품을 감정하는 상인처럼. 유리는 그 눈빛이 싫었다. 하지만 아버지는 고개를 끄덕였다. 우리 가족을 도와줄 수 있나요? 물론이죠. 그게 제 일이니까요. 하지만 주강이 잠깐 멈췄다. 돈 문제가 있네요. 제가 가진 돈 다 줄게요. 진국이 주머니에서 현금을 꺼냈다. 북한 원화와 불법적으로 구한 달러. 주강이 받아서 세었다.
응, 부족하네요. 당신들 가족이 한국까지 가려면 이것보다 훨씬 많이 필요해요. 브로커 비용, 중국 경찰 뇌물, 한국 입국 수수료. 다 합치면 이것의 3배는 필요합니다. 그럼 우리는 여기 있었던 거 없었던 일로 치죠. 나중에 돈을 모으시고 다시 찾으세요. 주강이 돌아서려 했다. 잠깐, 미정이 외쳤다. 제발, 우리 아이들을 살려주세요. 제가 뭐든 할게요. 뭐든. 주강이 돌아봤다. 그의 얼굴에는 알 수 없는 표정이 있었다. 나중에 생각해봅시다. 우선 여기서 숨는 게 먼저죠. 내일 낮에는 다른 곳으로 이동할 거예요. 공안이 이 지역을 수색할 수 있으니까요. 가족은 오두막에 남겨졌다. 젖은 옷을 벗고 오두막에 있던 낡은 담요로 몸을 감쌌다. 유겸은 어머니 품에서 떨렸다. 유리는 아버지 옆에 누웠다. 아빠, 우리 살 수 있을까? 살 거야. 반드시. 진국의 목소리는 명확했다. 하지만 그의 손가락은 떨렸다. 밤 1시, 모두가 잠든 사이 문이 열렸다. 중국 공안이었다. 5명, 총을 들고 있었다. 모두 움직이지 마. 혼란 속에서 유겸이 울음을 터뜨렸다. 미정이 아들을 감싸주려 했지만 경찰이 그들을 밀어냈다. 저희 하지 마세요. 저희 뭐 한 거 아니에요. 하지만 누군가는 이미 신고했다. 가족은 수갑이 채워졌다. 새벽 6시, 경찰차가 신의주로 향했다. 창밖으로 보이는 풍경이 점점 낯익어졌다. 북한의 산, 북한의 건물. 북한, 우리 어디 가는 거야? 유겸이 물었다. 아무도 대답하지 않았다. 신의주 북송시설에 도착했을 때 모두의 얼굴이 창백했다. 시설은 감옥처럼 생겼다. 높은 담장, 무장 경비. 창밖에 불빛도 없었다. 자, 내려와. 경찰이 가족을 하나씩 내렸다. 저희, 여기가 어디예요? 미정이 물었다. 북송시설. 당신들은 중국에서 불법 체류로 적발됐습니다. 북한에 돌려보내겠습니다. 아니. 제발. 미정이 무릎을 꿇었다. 제발 아이들만이라도. 아이들은 뭔 죄가 있어요? 제발. 미정의 울음이 새벽 공기를 찢었다. 하지만 경찰들의 표정은 변하지 않았다. 가족은 건물 안으로 끌려갔다. 복도의 불빛이 너무 밝았다. 오래도록 어둠 속에 있었던 눈에는 고문이었다. 서진국.
윤미정, 서유린, 서유겸. 관리자가 명단을 읽었다. 당신들은 반동분자로 적발됐습니다. 국가보안법 위반. 이제 조사를 받겠습니다. 아니에요. 우리는 아무것도 안 했어요. 유린이 외쳤다. 조용해. 관리자의 손이 유린의 뺨을 맞췄다. 딸. 진국이 소리쳤다. 하지만 경비에게 붙잡혔다. 가족을 분리합니다. 안 돼. 제발. 미정이 비명을 질렀다. 아들을 데려가지 마세요. 제발. 우리는 죄수들이 아니에요. 하지만 아무도 듣지 않았다. 유겸이 어머니의 손을 떨어뜨렸다. 유겸의 울음소리는 복도 전체에 울렸다. 유린과 진국도 분리되었다. 미정과는 다른 방으로, 각각 다른 세상으로. 오후 2시, 신문실의 밝은 조명. 유린은 의자에 앉혀졌다. 맞은편에는 신문관이 있었다. 50대로 보이는 남자. 그의 눈빛에는 감정이 없었다. 너 이름이 뭐냐? 서유린이에요. 나이? 17. 너희 아버지가 뭔 놈인지 알지? 유리는 입을 다물었다. 신문관이 테이블을 내려쳤다. 대답해. 제 아버지는 좋은 사람이에요. 좋은 사람? 반당 분자가 좋은 사람이냐? 제 아버지는 반당 분자가 아니에요. 유린이 외쳤다. 신문관의 손이 번개처럼 내려쳤다. 유린의 뺨이 터졌다. 피가 흘렀다. 너도 반항하는 거 봐서는 너도 반동 집안 자식이구나. 아니에요. 그럼 너희가 왜 탈출했어? 저희는 그냥 죽고 싶으니까. 그래? 신문관이 가까이 왔다. 그의 호흡이 유린의 얼굴에 닿았다. 너희는 제국주의자들의 앞잡이가 되기 위해 탈출한 거다. 맞지? 아니에요. 유린의 목소리는 작았다. 뭐라고? 아니라니까요. 또 아는 척하네? 신문관이 유린의 머리를 잡아 테이블에 내려쳤다. 통증이 폭발했다. 눈앞이 하얀 빛으로 가득 찼다. 귀에서는 윙하는 소리만 들렸다. 어딘가에서 유겸이 우는 소리가 들렸다. 아니면 환청이었을까. 3일이 지났다. 유리는 더 이상 정확히 세지 않았다. 시간의 개념이 흐려졌다. 신문도 계속됐다. 매일 밤낮 없이. 나흘째 되는 날 시설 내에서 이상한 소리가 났다.
쿵, 쿵쿵, 폭발음. 약한 폭발음이었다. 유리는 감옥 같은 방에 갇혀 있었다. 창살이 있었다. 문을 통해 복도를 볼 수 있었다. 갑자기 경비들이 뛰어다니기 시작했다. 외침이 들렸다. 탈출자, 건물 동쪽에서 탈출. 시설 전체가 혼란에 빠졌다. 경비가 분산되었다. 누군가 다른 탈북자들이 반란을 일으킨 것이었다. 그들은 작은 폭발물을 터뜨렸다. 창문을 깼다. 울타리를 넘었다. 지옥을 탈출하려 했다. 경보음이 울렸다. 총성이 터졌다. 비명이 들었다. 하지만 그 혼란 속에서 어떤 경비가 유린의 방을 제대로 보지 않고 지나갔다. 유리는 손상된 창살을 밀었다. 몸을 비틀어 사이로 빠져나왔다. 복도는 비어 있었다. 모든 경비가 동쪽으로 집중했다. 유리는 달렸다. 복도를 따라. 더 낮은 층으로 계단을 내려갔다. 화염이 나는 곳도 봤다. 아마도 반란자들이 방화를 한 것 같았다. 그 순간 아버지를 봤다. 아빠. 진국은 경비가 주의를 분산시킨 사이셀에서 나와 있었다. 유린, 여기 와. 두 사람은 빠르게 움직였다. 유겸은? 모르겠어. 다른 곳에 있을 거야. 건물의 다른 층으로 내려갔다. 지하실. 그곳에서 유겸을 봤다. 미정도 있었다. 엄마, 아빠. 유겸이 울음을 터뜨렸다. 조용해. 빠져나가자. 진국이 말했다. 지하실의 한쪽 벽이 약해 보였다. 탈출구였을 것이었다. 진국은 벽을 밀었다. 흙이 떨어졌다. 구멍이 나왔다. 이것으로 밖으로 나가. 빨리. 가족은 한 명씩 구멍을 통해 몸을 빼냈다. 옷이 찢어졌다. 피도 났다. 하지만 사는 게 중요했다. 밖은 밤이었다. 시설 밖. 자유. 달려. 절대 뒤돌아보지 말고 달려. 진국이 외쳤다. 가족은 어둠 속으로 달렸다. 뒤에서는 여전히 총성이 들렸다. 하지만 점점 멀어지고 있었다. 나흘. 네 사람이 산속을 헤맸다. 나흘을 굶었다. 진국은 나뭇가지를 깨물어 침으로 목을 적셨다. 미정은 얼었던 이슬을 모아 마셨다. 유겸은 엄마 등에 업혀 울음도 자제했다. 유리는 한 발씩 내디딜 때마다 기도했다. 다섯째 날 저녁, 강이 보였다. 압록강. 다시. 이제 우리가 또 건너야 해? 유겸이 물었다.
응, 이번이 마지막이야. 이번에 건너가면 우리는 진짜 살 수 있어. 진국의 목소리는 희미했다. 눈도 초점이 흐렸다. 죽음이 가까워지고 있었다. 하지만 그는 계속 앞으로 나아갔다. 눈이 내리기 시작했다. 작은 눈송이들. 하지만 찬바람은 칼 같았다. 물은 더 차갈 거야. 몸이 더 빨리 경직될 거야. 하지만 우리는 해야 한다. 진국이 옷을 벗기 시작했다. 아빠, 못할 것 같아. 유겸이 울음을 터뜨렸다. 할 수 있어. 넌 우리 가족이니까. 진국은 아들을 안아 올렸다. 이번엔 내가 너를 데리고 간다. 절대로 놓지 않을 거야. 가족은 강물 속으로 들어갔다. 이번에는 훨씬 더 힘들었다. 몸이 너무 약했다. 진국은 한 손으로 유겸을 붙잡고 한 손으로 헤엄쳤다. 미정은 유린을 안쥐고 가슴까지 오는 물속에서 버텼다. 유린은 엄마의 목에 팔을 감았다. 버텨. 제발. 버텨. 미정이 속삭였다. 북한 쪽 강변에서 손전등이 켜졌다. 또 다시 움직이지 마. 총성이 울렸다. 더 빨리. 진국이 비명을 질렀다. 가족은 필사적으로 헤엄쳤다. 총알이 물을 가로지르며 지나갔다. 유겸은 물을 먹고 기침을 했다. 미정의 발이 돌에 부딪혔다. 피가 나왔다. 하지만 멈추지 않았다. 강 반대편에 닿은 순간 진국의 다리가 경련을 일으켰다. 하지만 그는 계속 올라갔다. 가족은 모두 중국 땅 위에 있었다. 다시 한번 중국 땅 위에. 새벽 5시 산속. 가족은 한 곳에 쓰러져 있었다. 숨이 극도로 차 있었다. 손은 얼어붙었다. 옷은 얼어 있었다. 유겸의 입술은 보라색이었다. 아, 아빠, 뜨거워. 유겸이 말했다. 저체온증. 진국은 알았다. 아들이 위험 상태라는 걸. 가족 모두가 견뎌. 제발. 견뎌. 진국이 아들을 안아주었다. 그 순간 발소리가 들렸다. 이제 끝이구나. 진국은 생각했다. 하지만 발소리의 주인은 경찰이 아니었다. 노인이었다. 70대로 보이는 남자. 헐벗은 옷을 입고 있었다. 그의 눈빛은 따뜻했다.
여기까지 왔으면 정말 살고 싶은 거겠지. 노인이 말했다. 제발, 우리를 신고하지 마세요. 진국이 애원했다. 신고? 난 신고 같은 거 안 해. 난 탈북자야. 10년 전에 이미 이 강을 건넜어. 남쪽에서 살고 있어. 그런데 엄마 때문에 자주 이곳에 와. 혹시 우리 가족이 탈출할 수도 있으니까. 노인이 웃음을 지었다. 그것은 슬프지만 따뜻한 웃음이었다. 따라와. 남한으로 가는 길을 내가 열어줄게. 가족은 노인을 따랐다. 산을 내려갔다. 들판을 건넜다. 마을의 뒷길을 따라 새벽 6시 한국의 어딘가 도시였다. 불빛이 있었다. 따뜻한 불빛. 저기가 남한? 유겸이 물었다. 응, 저게 남한이야. 이제 우리는 정말 살 수 있어. 진국이 가족을 안아주었다. 노인이 옆에 서서 미소 지었다. 아니, 이제 시작이지. 내 삶을 내가 살 수 있는 진짜 시작. 그리고 해가 올라왔다. 완전히 새로운 세상, 완전히 새로운 삶, 완전히 새로운 아침. 그 아침의 불빛 속에서 유리는 유겸의 손을 다시 한번 꼭 잡았다. 우리 정말 살았어? 응, 우리 살았어. 정말로. 그리고 눈물이 흘렀다. 죽음을 넘어온 눈물, 두 번 죽음을 피한 눈물, 그리고 이제 정말로 살아갈 수 있게 된 눈물.
오늘의 사연 마음에 와 닿으셨나요? 이야기 속 인물의 이름과 직업은 사연자분의 안전을 위해 일부 각색되었음을 알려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북한사연연구소.